네.
저도 서울에서 동대문구에서 오게 됐는데요.
아, 동대문에서 오신 거예요?
예, 동대문구에서 오게 됐는데 이게 거리가 거리인지라 저도 고민을 많이 했지만 예, 그래도 한번 광택 예쁘게 내고 네, 예쁘게 몰고 싶어서 예, 찾아뵙게 됐습니다.
진짜 멀리 오셨네요. 네네.
어, 차를 오늘 찾으러 와서 보고 나서 너무 이쁘고 네, 진짜 신차 이상으로 예, 너무 기대 이상으로 받아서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detailing의 기준을 제시하는 남자 모터쿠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프닝부터 공기가 좀 다릅니다. 우리 채널에 두 번째 이벤트 차량이 입고됐는데 차주분께서 저를 딱 보자마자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와, 연예인 보는 기분입니다. <laughs>
혼자 오바 좀 한 것 같은데, 어?
어색한 웃음을 좀 표현해봤습니다. 아니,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지만 천안도 아닌 저 멀리 타지에서 오직 저희 모터쿠마의 진정성 하나 믿고 달려와 주신 저의 팬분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오늘 광택기 돌림 힘이 아주 솟구칩니다. 더 감동인 건 뭔지 아십니까? 이분이 본인의 지엘이만 막 가져오신 게 아닙니다. 모터쿠마라면 믿을 수 있다면서 형님의 포르쉐 카이엔까지 함께 의뢰를 해주셨어요. 아, 이거 감동입니다. 이건 단순히 새 차를 맡기러 오신 게 아니죠. 저희의 시공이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소중한 가족의 차량에 가치를 불어넣는 작품 활동이란 걸 정확하게 아시는 찐팬이라는 증거입니다.
멋있는 새끼네 이거.
그 무거운 신뢰를 보답하기 위해 오늘 GLE 솔리드 화이트 도장을 아주 도자기처럼 구워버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본격적인 작업 전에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흔히들 그러죠. 흰색 차는 광택 내봐야 티도 안 난다. 그냥 대충 타라.
보면 느낄 거야. 근데 나는 왜 못 느끼니?
여러분, 근데 그건 광택을 제대로 못 내는 사람의 핑계입니다. 흰 차가 광이 안 나는 게 아니라 흰 차를 다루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전문가의 눈으로 본 지엘이는 지금 너무 아픕니다. 자외선 때문에 산화, 곧 oxidation 되어서 누렇게 떴고 모공 속에는 스케일이 꽉 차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피부 각질이 잔뜩 쌓여서 화장이 아예 안 먹는 상태죠. 그래서 첫 단추가 기계가 아니라 화학이어야 하는 겁니다. 틈새 스케일을 정밀하게 제거하고 페인트 클렌저를 이용해서 모공 속에 있는 찌든 때를 녹여내야 되는 거죠. 기계 되기 전에 이 작업만 제대로 해도 누렇던 차가 퓨어 화이트, 본연의 핏기를 되찾습니다. 이 기초공사 없이 광택기를 돌리는 건 세수 안 하고 로션 바르는 거랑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야, 니 마음에 든다.
자, 본격적인 전처리는 저희가 빠르게 빠르게 스킵하는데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과정은 저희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일단 차량의 오염도가 상당한 편입니다. 차량 전체가 화이트 색상을 좀 잃고 어, 산화돼 가지고 누렇게 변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디테일링 라인이라고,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어, 틈새가 누렇게 스케일이 가득 차 있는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흰 차들은 이렇게 구석구석에 스케일이 쌓이게 되면 디테일링 라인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 도장면을 아무리 저희가 깨끗하게 하더라도 이런 라인들이 까무잡잡하게 스케일이 쌓여 있으면 굉장히 보기 안 좋습니다. 그리고 엠블럼 주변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에 스케일이 쌓이게 되면 음, 제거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아무리 광택을 예술적으로 낸다 하더라도 절대 신차 이상의 광택을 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상처가 좀 심각한 편입니다. 굉장히 그 미세한 상처들이 많아서 그 상처 안으로 이물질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전체가 고착된 이물질에 의해서 누렇게 보이는 것도 있고, 그 이물질들이 도장면을 산화시켜서 도장면 전체가 황변이 일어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장면 사이사이의 이물질을 페인트 클렌저를 이용해서 화학적으로 제거해 주는 게 가장 급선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유부 안에도 이렇게 오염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면 문틈 사이에서도 스케일링이, 스케일이 굉장히 심합니다. 보이시죠? 문틈 스케일 심합니다. 흰색 차량이 검정차보다 좀 힘든 이유가 그 철분이 완전히 박혀버린 것들이 눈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분 제거제로 완전히 박혀버린 걸 충분히 녹여서 그 다음에 클레이 작업으로 뽑아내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음, 철분이 완전 박혀버린 거는 그 폴리싱 작업에서 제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처리 과정에서 모두 작업을 하지 않으면 폴리싱 작업에서도 굉장히 난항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흰색 차량을 그 정말 그 광도를 올릴 수 있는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굉장히 심하게 올라옵니다. 이런 철분들이 도장면에 다 박혀있던 철분들입니다. 이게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광택기를 돌리게 되면 이 철분들이 도장면을 더 헤집어 놓겠죠. 그럼 데미지가 더 심하게 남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처리 과정에서 이걸 모두 뽑아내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철분 제거제는 글론 거를 사용합니다. 글론 제품이 반응도 빠르고 어, 충분히 저희가 썼을 때 가성비와 성능이 제대로 갖춰질 수 있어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사용 중입니다.
그 다음에 충분히 녹였다고 하면 이제 클레이 작업을 진행하는데, 문제는 완전히 박혀버린 그 철분들은 일반 손으로는 제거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박힌 지금 철분이 너무 많아서 어, 기계를 이용해서 그 클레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기계로 클레이를 친다는 거는 이제부터는 이 도장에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로 클레이를 작업할 때는 그 뒤에는 무조건 폴리싱 작업이 따라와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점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저희가 이 철분 제거제를 충분히 녹여놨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이물질을 뽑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샌디, 샌다기의 회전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상하진동, 버티컬 바이브레이션을 이용해서 그 안에 있는 박혀있는 철분을 뽑아내는 형태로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샌다기의 속도를 좀 낮춰서 그 회전이 하지, 회전하지 않고 진동을 할 수 있게끔 변경해서 작업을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약하게 하면 그 상하진동도 버티컬 바이브레이션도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회전이 하기, 회전하기 직전에, 회전을 하기 직전에 그 정도 파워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너무 약하게 하게 되면 그 상하진동도 작아질 수 있어요. 그 점 유의하십시오. 기계가 안 들어가는 부위는 이렇게 손으로 다시 한번 뒤따라가면서 쳐줘야 됩니다. 철분 제거 다음에는 타르 제거를 진행하는데요. 타르 제거는 아이피오 제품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어, 이 부분을 놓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데까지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요런 데, 요런 데까지 디테일한 곳까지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전처리를 했음에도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상처 안에 고착된 이물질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페인트 클렌징을 해야 된다. 오늘 사용할 제품은 도깨비 제품, 이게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제품이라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핸드로 작업하게 되면 그 상처 안에 들어간 고착된 이물질을 빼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계를 활용하는데, 자, 아까랑 똑같이 에어샌다기에 상하진동, 버티컬 바이브레이션을 이용해서 저희가 작업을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할 점은 이 상태에서 천을, 천을 이렇게 감싸서 강제로 회전을 죽입니다. 이 상태에서 강제로 회전을 죽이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버티컬 바이브레이션에 의해서 어브레이시브 인젝션 현상이 일어납니다. 곧 상하진동을 이용해서 상처 안으로 그 도깨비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연마제를 상처 안으로 밀어 넣어서 이물질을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그 일본에서는 도트 공법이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작업 방식입니다. 저희가 도깨비를 활용해서 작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하기 전에 충분히 그 제품을 흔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회전이 안 되게끔 이 천을 꽉 잡은 상태에서 상하진동만을 이용해서 제거를 합니다. 보이시죠? 회전을 강제로 죽인 겁니다. 보이시면. 보시면 저희가 그렇게 전처리를 했음에도 페인트 클렌징 그 상처 안에 있는 이물질을 끄집어내니까 아직도 이 정도의 이물질이 묻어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은 신차는 그냥 건너뛸 수도 있겠지만 저희한테는, 저희한테는 필수 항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저희가 지금 작업하는 모든 과정은 폴리싱이 그 다음에 따라온다는 전제 조건 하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근데 전처리만 모두 끝났을 뿐인데 흰 차가 광이 난다는 말을 할 수 있겠죠. 음, 광이 납니다. 실제로 이 정도만 전처리만 해도 광이 납니다. 신기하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광이 난다고 해가지고 끝난 게 아니죠. 저희가 정밀 조명을 켜서 이 다음을 보여드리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흰 차임에도 이 정도의 상처가 촬영된다는 것은 검정차였으면은 지금 보시는 상처의 세 배 정도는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처가 살벌하죠? 측면도 상처가 굉장합니다. 하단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손잡이 위로만 상처를 잡는 게 아니고 저희는 하단까지 모두 상처를 제거합니다. 여기 잘 봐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작업을 하는데 요 보이죠? 끝, 끝라인, 끝라인까지는 작업을 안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 끝라인까지 모두 작업을 할 겁니다. 이 차량의 상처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대로등을 보면 알겠죠? 이 정도 상처가 차량 전체에 있는, 있음에도 흰 차라도 잘 모르는 것 뿐입니다. 이 부위도 마찬가지로 상처가 상당합니다. 하이 글로시 부위는 엄청나겠죠? 보시는 것과 같이 진짜 엄청납니다. <laughs> 아, 상처 살벌합니다. 자, 전처리와 마스킹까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전처리만 끝났는데도 지금 차량 전체가 광이 나기 시작했죠? 흰 차임에도 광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죠. 전문가 두 명이서 여기까지 진행하는데 세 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러면 일 인 작업장에서는 하루 종일 전처리만 해도 이 정도까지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 차가 광이 안 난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런 과정을 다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광택 작업을 했기 때문에 광이 안 난다고 느끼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아직 광택을 시작도 안 했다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polishing을 진행할 건데 첫 타자는 싱글 액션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싱글은 도장을 많이 깎아 먹는다. 하수들은 그렇겠죠. 하지만 프로에게 싱글은 수술용 메스입니다. 저는 지금 도장을 깎아내려는 게 아닙니다. 표면을 덮고 있는 딱딱하게 굳은 산화층만 아주 빠르게 얇게 걷어내고 있는 겁니다. 왜냐? 이 죽은 피부를 걷어내야만 다음 공정에서 진짜 상처를 정밀하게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과도한 연마 절대 아닙니다. 이건 다음 타자를 위한 완벽한 어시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싱글 액션으로 이렇게 산화된 도장만 싹 걷어낸 상태에서 그 다음은 듀얼 액션으로 상처를 잡아갈 건데, 자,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왜 모터쿠마는 사십 밀리미터를 안 쓰고 이십일 밀리미터만 고집하는가? 여기에 제 기술의 징수 abrasive injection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듀얼 광택기는 그냥 회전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듀얼 액션의 진짜 무기는 바로 강력한 상하진동, 곧 버티컬 바이브레이션입니다. 그런데 요즘 작업 속도 빠르다고 사십이 밀리미터 같은 대형 편심 기계를 많이 쓰시죠. 하지만 도장을 보호해야 되는 진짜 프로 모터쿠마의 입장에서는 피해야 되는 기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편심이 너무 커지면 패드가 상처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위에서 붕 떠서 지나가는 스킬, skip over 현상이 일어납니다. 상처는 깊숙하게 있는데 약재가 닿질 않는 거죠. 그럼 작업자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 상처 없애겠다고 멀쩡한 주변 도장을 바닥까지 깎아내려 버립니다. 상처 하나 잡자고 도장 전체를 날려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과도한 연마의 실체입니다. 그러나 여기까지는 저의 입장이죠. 그죠? 저는 십오 년 이상을 극력 삭감 없이 연마한다는 이론 하나 가지고 도장을 보호하면서 작업을 한 기술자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생각 없이 지금까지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작업을 해온, 빠르게 빠르게 원하, 작업을 원하시는 분, 고객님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분들의 눈에 맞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사십이 밀리미터를 써서 과도한 연마를 하더라도 빠르게 작업해야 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는 기술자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드린 사십이 밀리미터에 대한 부분은 작업자의 환경이나 성향에 따라서 아니면 고객의, 고객이 바라는 퀄리티에 따라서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제 기술 설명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쓰는 이십일 밀리미터 편심은 다릅니다. 듀얼 액션 특유의 강력한 상하진동을 이용해서 연마제를 상처 안으로 쿡쿡 밀어넣습니다. 이렇게 주입된 연마제는 상처 안에서 진동하며 날카롭게 서 있는 상처의 벽을 허물어 버립니다. 도장 전체를 깎는 게 아니라 상처의 모서리만 둥글게 둥글게 다듬는 엣지 라운딩 기술이죠. 결과적으로 도장은 지키면서 빛은 부드럽게 흘러 기스가 보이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과학으로 만드는 광택입니다. 아, 그리고 제발 하나 부탁드립니다. 신차 샀는데 혹은 신차에서 일 년 정도 지난 차를 오렌지필 꼴 보기 싫다고 샌딩 작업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거 정말 멈추셔야 합니다. 벤츠 공장에서 나올 때 도장은 고온에서 주-, 구워지며 분자끼리 단단하게 가교결합 cross-linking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자외선을 막아주는 유브이 차단제는 도장면 맨 위 상단 이십 퍼센트에 다 머물고 있습니다. 매끈해 보이겠다고 그걸 다 갈아버리면 그 차는 갑옷을 벗고 전쟁터에 나가는 겁니다. 과도한 연마로 그렇게 깎아버리면 cross-linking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물질들이 다 엉망이 되겠죠. 그리고 그 상단에 배치된 유브이 차단제도 사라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이-, 나느냐? 광은 금방 죽고 페인트는 갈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희 모터쿠마는 도장의 수명을 갉아먹는 보여주기식의 쇼가 아니라 차를 지키는 셀프 polishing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게 진짜 기술자의 양심이니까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폴리싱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는 싱글 액션에 상단만 쳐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지엘이의 산화된 도장을 제거할 겁니다. 많이 깎는 게 아닙니다. 산화된 부분만 깎아내서 그 안에 기스를 가리고 있는 그 뚜껑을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누렇게 황변으로 변한 산화된 도장을 제거함으로써 그 안에 있는 속살, 뽀얀 속살이 다시 나오게 하는 것도 있죠. 그럼 시작합니다. 초벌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제는 레드라벨을 이용해서 순수 연마에서 연마로 마무리 짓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모두 끝나고 코팅을 위한 전처리까지 모두 끝난 상태입니다. 누가 흰 차가 광이 안 난다고 했나요? <laughs> 차량 전체가 마치 도자기처럼 변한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유리막 코팅을 올려서 광을 끌어올릴 겁니다. 이 클리어가 가질 수 있는 광도 이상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유리막 코팅이 필수겠죠? 자, 센샤 삼 년 시공 들어갑니다. 센샤 삼 년 지속형이 실제로 경화된 모습입니다. 아, 영롱하죠?
자, 보십시오. 처음에 입고됐던 그 칙칙하던 벤츠 GLE 맞습니까? 클리어보다 입자가 작은 하이엔드 유리막 코팅으로 정교한 면을 박제했습니다. 펄이 없는 solid white인데요. 마치 물에 젖은 듯한 깊은 외눈이 뿜어져 나오죠. 흰 차는 광이 안 난다. 아닙니다. 모터쿠마를 만나지 못했을 뿐입니다. 멀리서 믿고 형님 차까지 맡겨주신 우리 팬분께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대답은 바로 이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 남들과는 다른 격을 입히고 싶다면 언제든 모터쿠마를 두드려 주십시오. 지금까지 기술로 증명하는 detailer 모터쿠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번에 당첨되신 구독자분이십니다. 네, 요번에 당첨, 당첨되셔서 실제로 차를 시공을 받으셨는데 흰 차는 광을 잘, 광택을 내도 광이 잘 안 난다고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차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저도 이제 유리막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었고 사장님이 또 세계 대회 일 등을 하셨다고 하셔서 계속 눈팅만 하고 있다가 이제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지원을 했는데 마침 또 당첨이 잘 됐네요.
네. 네.
어, 차를 오늘 찾으러 와서 보고 나서 너무 이쁘고 네, 진짜 신차 이상으로 예, 너무 기대 이상으로 받아서 예, 감사합니다. 예.
멀, 멀리서 오셨을 때 그 오실 수, 오실 수 있는 그, 그 믿음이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저도 서울에서 동대문구에서 오게 됐는데요.
아, 동대문에서 오신 거예요?
예, 동대문구에서 오게 됐는데 이게 거리가 거리인지라 저도 고민을 많이 했지만 예, 그래도 한번 광택 예쁘게 내고 네, 예쁘게 몰고 싶어서 예, 찾아뵙게 됐습니다.
진짜 멀리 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관리 잘 하시고. 네.
예, 이벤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